예, 원래는 이제 가을 장마로 인해서 참 이렇게 강원도 고랭지 배추가 이렇게 묽어서 이렇게 배추값이 많이 인상이 될 것이, 농민들도 어렵고 사먹는 사람은 비싸게 사먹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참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은 참 쉽지 않습니다. 파도가 치듯이 파도가 밀려오고 산전수전이 등등이 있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려운 일이, 나는 바르게 살았는데 어려운 일이 계속 한꺼번에 막 여러 가지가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바로 사는 사람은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욥도 당대의 의인이었는데 그렇게 이제 힘든 그 대가를 치루었는데, 그럴 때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것이 다 지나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나면은 더 이렇게 좋은 것으로 채워줍니다. 저는 그것이 경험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잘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튜브 제목은 인생은 자전거를 타고 페달을 밟는 것이다. 페달을 밟는 것과 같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새벽에 일어나면은 평택호에서 한 40km 라이딩을 하는데, 참 이렇게 국도를 타면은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이 있습니다. 참 이런 오르막을 올 때 너무 힘들지만 내리막은 그냥 공짜로 갑니다. 그러나 이게 그 기아 변속을 아주 잘하면은 쉽게 올라갑니다. 기아 변속을 잘못하면 스톱하고 넘어지듯이 인생살이도 참 우리가 참 고비고비마다 내가 절제 잘하면서 이렇게 잘 넘어가면은 자전거가 무난히 그 고개를 넘고 내리막을 맞이하듯이, 그래서 자전거를 타보면은 우리가 힘든 일도 있고 편한 일도 있고, 이래서 꼭 인생 자전거를 타다 보면 우리가 인생에 걸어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격이 가장 값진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격은 개인의 삶의 방식이다. 어떤 인격을 소유했냐에 따라 삶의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인격의 소유자는 상대방을 용서하고 허물을 덮어주고 화목하게 하려고 애쓰는 사람이며, 병든 인격의 소유자는 매사에 불화를 일으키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주위에 피해를 주는 병든 인격의 소유자들이, 심리학자들은 병든 인격의 대표적인 유형으로 편집적 인격장애, 강박적 인격장애, 자기애적 성격장애, 히스테리 인격장애가 있습니다. 편집적 인격장애는 모든 모임에서 원칙을 내세우며 따지고 덤벼드는 유형이고, 강박적 인형에는 스스로 규칙을 정해놓고 완벽하게 실천해야 한다는 강박증을 가진 유형이다. 자기애적 인격장애는 지나치게 자기를 존중하고 오만한 고집을 보유한 유형이고, 히스테리 인격장애는 자신의 허락 없이는 배우자를 어떤 모임에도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어부증 또는 어초증 환자처럼 의심이 나면 꼬치꼬치 캐묻는 유형이다. 병든 인격의 유형들은 대인관계와 사회생활이 서툴고 충동적이며 폭발적일 때가 많다. 이런 심리적 특성이 가정폭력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건강염려증, 알코올 중독증 등의 문제를 낳기도 한다. 극단적인 경우 불특정 다수에게는 분노를 표출한다. 중범죄 50% 이상의 반사회적 인격장애자다. 사실 이를 뼈아프게 증명한다. 왜 이런 인격의 소유자들이 만들어지는 것일까? 심리학자들은 어린 시절 경험에서 이유를 찾는다. 지나치게 엄격한 부모부터 완벽한 청결을 강요받고 제지받으며 성장한 사람들에게는 흔히 발견되는 성격장애자라고 한다. 또 성장 과정에서 부모 특히 어머니와 안정적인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학설이 지배적이다. 가장 중요한 애착 대상인 어머니로부터 사랑의 거부감을 느꼈을 경우 정서가 안정되지 못하고 심각한 분노가 정서의 한복판에 자리 잡게 된다. 어린 시절에 편집된 이 삶의 지도는 쉽게 고쳐지지 않고 그 사람의 일생을 살아가는 삶의 전략이 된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느낌은 인격 형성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런 믿음은 어린 시절에 획득해야 한다. 어렸을 때 부모의 사랑을 통해 자신이 소중하다는 생각을 하게 된 사람은 어른이 돼 시련을 겪더라도 그런 느낌이 사라지지 않는다. 자신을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면 어떻게 해서든 자신을 돌보게 된다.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면 타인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바치는 시간의 질과 양이 아이에게는 자신의 부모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가늠하는 척도가 된다. 진정으로 사랑받는 아들은 자신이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음을 스스로 알아차린다. 이것이야말로 부모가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이 아닐까. 그러나 부모의 사랑은 받지 못했다고 해서 모두가 인격장애자를 겪는 것은 아니다. 스위스의 정신의학자 폴 루스니에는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불우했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인격적인 대우를 받으면서 자신을 회복하고 자폐 상황까지 극복한다. 그는 저서 고통보다 길은에서 이렇게 말한다. 내가 운명을 바꾸고 고아라는 불리한 조건에서 해방해 준 것은 나를 입양한 가정과 그리스의 선생님, 그리고 내 아내와 다른 많은 사람, 무엇보다도 옥스포드 그룹 친구들의 진정하고 인격적인 사랑이었다. 이 모든 것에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분은 그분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많은 사람을 쓰시어나게 도움의 손길을 베푸셨다. 인간은 생물학적 존재로 태어났지만 훈육을 통해 사회적 존재가 된다. 부모는 훈육을 통해 자녀에게 인격을 선물해 줄 수 있다. 부모야말로 위대한 사명자이다. 칼리 지프란이 말하듯 부모가 활이라면 자녀는 화살이다. 하나님은 공수가 되어 화살이 멀리 날아갈 수 있도록 활을 팽팽하게 잡아당긴다. 하나님은 날아가는 화살을 사랑하는 것처럼 그 자리에 있는 활도 사랑하신다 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간다면 살아가려면 한다. 그대들은 활입니다. 그대들 아이들이 살아있는 활이 되어 앞으로 날아가도록 그들을 쏘는 활입니다. 활 쏘는 분은 무한의 길 위에서 가역을 겨누고 자신의 화살이 보다 빨리 보다 멀리 날아가도록 그대를 힘껏 당겨 구부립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면은 에베소서 6장 4절에 보면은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형상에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르게 살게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개는 개같이 지었고 소는 소같이 지었지만 인간은 인간같이 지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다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게 해야 합니다. 이거는 내 스스로가 노력하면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격체가 되어야 합니다. 인격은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우리 바른 인격을 갖기를 노력합시다. 사랑합니다.